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눈먼 인도자여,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어리석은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금이냐? 그 금을 거룩하게 하는 성전이냐? 너희가 또 이르되 누구든지 제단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그 위에 있는 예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예물이냐? 그 예물을 거룩하게 하는 제단이냐? 그러므로 제단으로 맹세하는 자는 제단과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으로 맹세하며, 또 성전으로 맹세하는 자는 성전과 그 안에 계신 이로 맹세하며, 또 하늘로 맹세하는 자는 하나님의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로 맹세함이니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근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맹인된 인도자여, 하루살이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도다.
네, 안녕하세요. 3월 15일 행복한 아침 묵상으로 인사드립니다. 네, 여러분, 이번에 코로나 사태가 시작되면서 우리 사회에 예기치 못한 많은 일들이 발생하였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으로 기억되는 것은 우리 사회에 수많은 이단들이 고발되는 일이었는데, 그 일들을 보면서 다시금 이단들에 대한 경각심도 가지게 되었고 그들을 주의하게 되었습니다. 오래전 한국교회가 이단 신천지로 하여금 많은 어려움을 겪었던 것을 기억합니다. 말씀을 풀어 설명해준다라는 명목하에 많은 성도들이 교회와 가정을 떠나는 일들이 많았습니다. 그 일들이 더욱 커져서 사회적으로도 많은 문제를 일으켰습니다. 저는 그런 기사와 그런 소식을 접하면서 왜 많은 사람들이 이단 종교에 빠지게 될까? 그 이유가 무엇인지 곰곰이 생각해 보았지만 그 이유를 찾지 못했습니다. 그 찾지 못했던 이유는 그 일이 영적인 일이었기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가지고는 있지만 그 마음 가운데 말씀에 대한 분별력이 없고 목회자에 대한 분별력이 없었기 때문에 그런 거짓된 교리나 거짓 교사들에게 넘어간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제가 왜 오늘 이런 말씀을 드리게 되냐면, 오늘 말씀에도 보면 정말 말도 안 되는 사람들이 지도자라는 탈을 쓰고 사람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사람들도 있지만 그 사람들을 따르는 사람들도 있어서 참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네, 오늘 예수님께서는 어제 말씀과 동일하게 지도자들에 대한 말씀을 해주십니다. 오늘 말씀에 별명이 있는데 바로 예수님의 서기관과 바리새인을 향한 7가지 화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그만큼 예수님의 분노가 담겨있는 구절입니다. 그래서 그 7가지 화 중에서 한 가지 화를 살펴봄으로써 우리에게 적용할 점이 무엇인지를 살펴보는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살펴볼 말씀은 바로 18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또 이르되 누구든지 제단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그 위에 있는 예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당시 유대사회의 끔찍한 면모를 보여주는 구절이 아닐까 생각됩니다. 여러분, 질문이 있습니다. 여러분, 재물이 높습니까? 제단이 높습니까? 여러분, 이 질문은 굉장히 쉬운 질문입니다. 말도 안 되는 질문입니다. 그런데 그 당시 유대 지도자들은 하나님보다 재물이 우선이었기 때문에 이러한 질문이 가능한 것입니다. 이 말은 앞이 보이지 않는 맹인이 다른 맹인을 이끄는 것과 같은 위험천만한 모습입니다. 바로 위선인 것이죠. 그 누구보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되고 하나님 앞에서 거룩해야 할 사람들이 하나님을 뒷전에 두고 겉으로는 하나님을 위한 척하면서 뒤로는 하나님이 아닌 재물을 우선하고 재물을 따르고 재물을 추구하는 이 모습이 정말 그 당시에 타락한 그 종교사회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더욱 놀라운 것은 그러한 가르침이 당시에 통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들이 왜 그렇게 살았을까요? 그 이유는 그들 눈에 하나님이 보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들 눈에는 하나님이 보이지 않고 그보다 재물과 사람들만 눈에 보였기 때문에 그 종교 지도자들이 그렇게 살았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사람들에게 전할 때에는 꼭 하나님의 이름을 빗대어서 설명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높이려 한다라기보다는 사람들에게 잘 보이려 하기 위함이고 사람들을 속여서 자기가 원하는 재물이나 명예나 그런 것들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여기는 것들을 지금 말씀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겉으로는 하나님을 위한 척하지만 속으로는 거짓된 이 종교 지도자들을 향해서 그들을 향해 분노하고 계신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긴다고 하면서 하나님에게는 관심이 없고 오롯이 사람들의 이목이나 관심에만 집중했었던 그 사람들, 오롯이 관심은 재물이나 돈에 관심이 많았던 그 종교 지도자들, 오늘 우리가 그 사람들을 통해서 오늘 우리의 모습을 되돌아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종교 지도자는 아니라 하더라도 우리에게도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야 할 책임과 모습이 있습니다. 지금 예수님께서 화 있을진저라고 말씀하시면서 우리에게 경고하시는 이유는 우리를 저주하시거나 우리에게 화를 내시기 위함이 아니라 우리가 다시금 제자리로 돌아오라는 그런 경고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해주고 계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혹여나 그 사람들의 행동 가운데 놓여 있었다면 다시금 돌아오시면 되는 것이고 그 자리에 있었다면 회개하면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오늘 하루를 살아가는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과연 내가 하나님을 믿는 이 믿음이, 하나님을 믿는 이 마음이 나를 위한 것인가 하나님을 위한 것인가를 점검해 보시는 귀한 하루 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나의 안위나 나의 어떤 부나 나의 어떤 이득을 위해서 믿는 그 신앙의 모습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그분을 예배하며 살아가는 오늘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모습을 되돌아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 살아계시지만 하나님이 보이지 않는 사람들처럼 행동할 때가 많았습니다. 그런 것들을 이 시간 회개하오니 주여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삶 가운데 정말 오직 만왕의 왕이신 하나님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나의 욕심이나 나의 자랑 이유로 나의 욕심이나 나의 어떤 이익을 위해서 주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오롯이 하나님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이신 하나님을 멀리 돌아 다른 데서 찾았네. 말씀이신 하나님을 헛된 세상 성공에서 찾았네. 말씀이신 하나님을 멀리 돌아 다른 데서 찾았네. 말씀이신 하나님을 헛된 세상 성공에서 찾았네. 그러나 이제는 말씀이신 주 나의 하나님을 눈앞에서 뵙고 끝없는 그 사랑, 그의 사랑 안에 어제나 오늘이나 말씀으로 눈앞에 계시는 하나님을 뵙고 십자가 그 사랑, 그의 사랑 품네. 그 사랑. 말씀이신 하나님을 멀리 돌아 다른 데서 찾았네. 말씀이신 하나님을 헛된 세상 성공에서 찾았네. 그러나 이제는 말씀이신 주 나의 하나님을 눈앞에서 뵙고 끝없는 그 사랑, 그의 사랑 안에 어제나 오늘이나 말씀으로 눈앞에 계시는 하나님을 뵙고 십자가 그 사랑, 그의 사랑 품네 그 사랑.